안녕하세요. 3분휴지입니다. 2022년 7월 일본 랭킹 시작 전에 간단하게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전에는 북메이트의 랭킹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발표가 늦어지는 바람에 이번에는 원래 했었던 판자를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0위는 미소노 와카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오히려 살이 더 찌기를 바라는 배우입니다. 49위는 운파이입니다. 지난달 66위에서 17위 상승했습니다. 밑바닥으로 추락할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서 랭킹에 계속 랭크되고 있습니다. 48위는 토다 마코토입니다. 지난달 51위에서 3위 상승했습니다. 제2의 사쿠라 마나라도 불리며 칼럼니스트이기도 합니다. 47위는 츠보미입니다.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 은퇴를 하며 이제는 우리의 곁을 떠난 여배우입니다. 46위는 유사 아리스입니다. 지난달 30위에서 16위 하락했습니다. 5월에 데뷔했는데 이번 8월 작품을 마지막으로 4작품만 남기고 은퇴를 했습니다. 45위는 키타노 미나입니다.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 전속계약 이후 순위에서는 점점 하락하고 있고 있습니다. 44위는 아마네 마이나입니다. 지난달 15위에서 29위 하락했습니다. 7월달 신작의 호평을 받으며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확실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3위는 히메사키 하나입니다. 지난달 25위에서 18위 하락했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확실하게 제 취향은 아닙니다. 42위는 사쿠라 마나입니다. 지난달 70위에서 28위 상승했습니다. 데뷔 10주년이 된 고인물이지만 아직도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1위는 요코미야 나나미입니다. 지난달 21위에서 20위 하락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아직 인지도는 부족하지만 일본에서는 좋은 평을 듣고 있습니다. 40위는 미오 나나입니다. 지난달 9위에서 31위 하락했습니다. 6월에 데뷔한 신인으로 신인 버프가 아직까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9위는 시라토 하나입니다. 지난달 38위였습니다. 한때 한일 양국에서 최상위권이었지만 지금 점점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38위는 시시도 리오입니다. 지난달 97위에서 무려 59위나 상승했습니다. 요즘 일본에서 굉장히 인기가 급상승 중인데 역시 일본의 취향은 잘 모르겠습니다. 37위는 사츠키 에나입니다. 지난달 17위에서 20위 하락했습니다. 단체 여배우로 전향하고 다양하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36위는 쿠라모토 스미레입니다. 지난달 39위에서 3위 상승했습니다. 일본 애들의 특이한 취향을 제대로 저격한 여배우입니다. 35위는 시오세입니다. 지난달 13위에서 22위 하락했습니다. 작품마다 폼이 왔다 갔다 하지만 최근 좋은 폼을 보여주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34위는 키사키 나나입니다. 지난달 11위에서 23위 하락했습니다. 저렇게 보여도 데뷔작이 2022년 상반기 작품 판매 랭킹 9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33위는 토키타 아미입니다. 지난달 62위에서 29위 상승했습니다. 이쁘진 않은데 이상하게 끌리는 매력이 있는 여배우입니다. 32위는 홍고 아이입니다. 지난달 29위에서 3위 하락했습니다. 항상 30위권에 랭크되며 꾸준한 폼을 보여주는 여배우입니다. 31위는 나카무라 미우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다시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여러 레이블을 이적하며 두 달마다 작품이 나오며 나이먹은 아카리 츠무기란 평이 있습니다. 30위는 미야시타 레나입니다. 지난달 65위에서 35위 상승했습니다. 예전 아마추어 시절이 화제가 되었고 요즘 많은 분들의 최애 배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9위는 카와키타 메이사입니다. 지난달 68위에서 39위 상승했습니다. 최근 활동명을 사와키타 미나미로 변경했습니다. 28위는 카노 유라입니다. 지난달 14위에서 14위 하락했습니다. 최근 운동을 열심히 하며 피트니스 대회에 나가기도 했습니다. 27위는 타마시로 카오입니다. 이번에 다시 랭킹에 재진입했습니다. 한국에서 반응은 별로 없으나 일본에서는 상당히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26위는 오츠 아리스입니다. 지난달 28위에서 2위 상승했습니다. 한번 보면 끊기 힘든 매력이 있는 배우로 한국에서는 호불호가 갈리는 배우입니다. 25위는 야요이 미즈키입니다. 지난달 69위에서 24위 상승했습니다. 저도 잘 몰랐던 여배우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한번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24위는 진구지 나오입니다. 지난달 27위에서 3위 상승했습니다. 진구지 나오는 한일양궁 모두 20위권에 꾸준하게 랭크되는 확실한 여배우입니다. 23위는 아다치 유리입니다. 지난달 33위에서 10위 상승했습니다.
이번 7월에 데뷔한 신인이며 지난달 예약 판매로 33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22위는 아마츠카 모에입니다. 지난달 18위에서 4위 하락했습니다. 정말 아마츠카 모에도 꾸준하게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21위는 줄리아입니다. 지난달 34위에서 13위 상승했습니다. 역시 legend never die. 20위는 미즈하라 미소노입니다. 지난달 32위에서 12위 상승했습니다.
극지 않은 복권이라는 여배우인데 본인은 살을 뺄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19위는 히나타 카에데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8월에 데뷔 예정인 신인으로 예약 판매로 19위라는 좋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18위는 미츠미 안입니다. 지난달 19위에서 1위 상승했습니다. 정말 괜찮은 여배우라 생각했는데 최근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17위는 모리사와 카나입니다. 지난달 12위에서 5위 하락했습니다. 겐진이 최고의 여배우라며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16위는 아야세 코코로입니다. 지난달 78위에서 62위 상승했습니다. 6월에 데뷔한 여배우인데 이제 신인 버프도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15위는 키지마 아이리입니다. 지난달 55위에서 40위 상승했습니다. 이렇게나 순위가 급상승한 건 7월달 작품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14위는 미카미 유아입니다. 지난달 3위에서 11위 하락했습니다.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 미카미 유아는 항상 10위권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13위는 이시카와 미오입니다. 지난달 5위에서 8위 하락했습니다. 지금은 확실하게 레이블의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2위는 코요이 코난입니다. 지난달 4위에서 8위 하락했습니다. 요즘 진짜 극강의 폼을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여배우입니다. 11위는 유즈리하 카렌입니다. 지난달 23위에서 12위 상승했습니다. 성형미의 끝판왕이긴 하지만 일본에서는 항상 최상위권에 랭크되고 있습니다. 10위는 쿠로카와 스미레입니다. 지난달 86위에서 76위나 상승했습니다. 요즘 한 달에 거의 8편 가까이 작품을 찍고 있는 중이라 그런지 순위가 급상승했습니다. 9위는 시노다 유입니다. 지난달 61위에서 52위 상승했습니다. 좀 순위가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그래도 항상 랭킹에 랭크되는 여배우입니다. 8위는 야마테 리아입니다. 지난달 2위에서 6위 하락했습니다. 지금 사실상 카와키타 사이카를 제외하고는 판매량에서 최고의 여배우입니다. 7위는 오하나 논입니다. 지난달 8위에서 1위 상승했습니다.
계속 상위권에 랭크되고 있는데 하여튼 일본 애들 취향은 진짜.
6위는 하치미치 린입니다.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
예약 판매가 아니라 실제 작품을 보고서도 아직 6위가 말이 됩니까? 예.
5위는 마츠모토 이치카입니다. 지난달 7위에서 2위 상승했습니다. 빠요미답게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특정 장르에서는 독보적인 여배우입니다. 4위는 토조 나치입니다. 지난달 16위에서 12위 상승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토조 나치가 정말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3위는 사치미 메이입니다. 이번에 다시 새롭게 랭킹에 재진입했습니다. 한때 최상위권을 유지하다가 6월달에는 갑자기 100위권 밖으로 밀려나기도 했었습니다. 2위는 카와키타 사이카입니다. 지난달 1위에서 1위 하락했습니다. 3개월 연속으로 1위를 차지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깝게 이번에는 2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에는 다시 무난히 1위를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망의 1위는 코미나토 요츠하입니다. 이번에 데뷔하자마자 랭킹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역시 버프 중 최고라는 신인 버프입니다. 워낙에 전 아이돌 출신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신인 버프 앞에서는 천하의 카와키타 사이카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상 2022년 7월 일본 랭킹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분 유지였습니다.